명령 받는 대로 하는 게 군인이야. 너는 생각 없어.
위험해서 우회전해서 위험해서 우회전해서 국민 여러분 좀 한 번만 도와주시면 국민 여러분 좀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아, 후진해, 후진. 아, 최근에 아, 후진해, 후진. 아, 아, 못 도와줘, 못 도와줘. 죄송합니다.
국민이고 우리 주권자인 국민임을 기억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예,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준비해, 내부터 준비해.
조심히 돌아가세요. 국가이고 국민이고 우리 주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준비해, 내부터 준비해.
계엄을 해제할 것입니다.
국민이고 우리 주권자인 국민임을 기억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국가이고 국민이고 우리 주권자인 국민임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